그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이야. 또 이게 그렇게 급속도로 또.
먼저 가고 싶다고 했던 거 아니에요, 여행을?
저요?
그 라디오에서 여행 가고 싶다고. 아니 근데 왜 평소에 진짜 그런 생각이 있으셨던 거예요? 동원이랑 한번 여행을 가고 싶다.
그쵸. 일단은 얘가 막 1주, 2주 만에 막 커지거든요. 오면은 <laughs> 다른 애가 돼 있는 거예요. 오늘도 오자마자 삼촌 그러는데 벌써 목소리가 하, 그만 컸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 생각, 그런 게 있죠.
그런 게 느껴져요.
아무래도 진짜 촬영의 어떤 그런 기분보다는 벌써 느끼는 생각은 그냥 좀 쟤를 좀 더 알았으면 좋겠어.
그래서 진짜 간다고 하니까 좀 어떠세요?
진짜 간다고 하니까 전 좋은데. 물론 카메라 있겠지만 편하게 그냥 좀 있다 오면 얼마나 좋을까.
셀카도 찍으실래요?
저희가요? <laughs> 셀카봉 들고 이렇게.
편하게.
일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간다는 것 자체가 기대가 되고, 거의 저는 여행을 많이 못 가봤기 때문에 이번에 가게 되면 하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.
그래요. 그러면 뭐 하고 싶어요? 민호 삼촌이랑.
일단 그 바다에 해녀 입는 옷 있잖아요.
응, 응.
그 옷을 입고 바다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
어.
스킨스쿠버 그거. 그거 해보고 싶어요. 그 레저 같은 건데 그게 그 뭐 바다 위에서 서핑 이런 걸 해도 되고, 그거 진짜 꼭 해보고 싶어요.
음. 안 무서울 것 같아요?
저 물을 좋아해요.
종원이가 좀 액티비티한 걸 좋아해요. 아까 얼핏 나한테 얘기하는 삼촌 물에 들어가면 깜짝 놀라서 겨울에 무슨 물에 들어가. 아, 나 쟤 무서워 지금. <laughs> 저는요, 그 막 이렇게 해변 앞에 있는 좀 바다가 보이는데 안 추워야 되는데 <laughs> 추운 것도 싫어서.
동원이 직접 잡을 생각도 하는 것 같던데.
아, 그러면 곤란해요. 저는 곤란합니다. 지켜보는 것도 곤란하고 같이 들어가는 것도 곤란하고.
바다 추우니까 아 하기 싫은데 하잖아요. 하기 싫어도 여행 갔을 때니까 해야 돼요. 뭐든지 하자는 거 다 해야 되고 나한테 하지 말라고 터치하면 안 돼요. 네.
아니 동원이가 원한다면 해주실 수 있어요?
아니 하는데 굳이 내가 먼저 꺼낼 필요는 없잖아. 그래서 제가 원한다면 그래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
몇 개까지 해줄 수 있어요? 하기 싫은데 동원이가 하고 싶어.
하기 싫은데 동원이 하자는 거, 아 솔직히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
우와.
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일단 저는 그 민호 삼촌이 삼촌과 조카의 여행 이런 거보다는 좀 뭐라 해야 되지? 친구들끼리 갔을 때 편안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진짜 친구끼리 간 여행처럼 기억에 남게 했으면 좋겠어요.
16살 때 삼촌이랑 또 7번 국도를 또 갔었네. 이렇게 기억에만 남을 정도로 잘 재밌는 여행을 해야죠.
우와, 이 바다 봐봐요.
야, 너무 너무 좋다 여기.
푸른 색깔 완전.
삼촌, 방송 예고편 같은 거를 저희가 찍어야 되잖아요.
야, 네가 왜 제작진에 알아서 만들어 주겠지.
나? 아이,
야, 가만히 있어도 해봐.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봐. 여기 쳐다봐봐.
동원아 여행가자.
컷! 됐어. 나왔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따라 나왔어.